우와, 대박!
아, 다 넣었다! 넌 봉지만 이만큼이야!
구독,
좋아요. 시작!
안녕하세요, 테리예요.
안녕하세요, 애덤이에요. <laughs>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많이 힘드시죠?
맞아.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달고나 커피를 만들 거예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여러분, 달고나 커피를요, 이게 한 봉지인데요, 무려 1000봉지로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되게 많다. 애덤, 근데 이거 어디에 만들 거야?
어디에다 만들 거냐면요, 짜잔!
우와,
욕조에다가 만들어 볼 거예요.
아, 되게 크다. <laughs> 달고나 커피는 커피와 설탕과 물을 1대 1대 1의 비율로 섞어야 돼요. 커피가 1000개니까 2000g.
커피가 2000g이니까 설탕도 2kg, 2000g, 1kg, 1kg, 거기에다가 생수도 2리터 1대1대1 비율로 준비했어요.
자, 이제 먼저 커피를 넣을 거예요.
에? 오, 진짜 많다 이거.
빨리 자, 시작. 우와, 되게 많아.
우와.
우와.
우와. 다 뜯어야겠다 이거. 우와. 가위 있어야겠다 이거.
이거 봉지에 든 거 말고 없나? 그냥 든 거 산 거였어. 그니까 왜 이거 샀지? 아, 뭔가.
누가 이거 한 시간 만에 끝난다 그랬어?
커피의 고장에서도 이렇게 일 안 할 것 같아.
커피 왜 이렇게 많냐 또.
왜 이렇게 인심이 좋은 거야 이 회사는. 짜증나게.
야, 그래도 당분간 g7 안 먹을 것 같아.
끝이 보인다, 애덤. 힘내. 애덤. 너무 힘들어. 어떻게 언제 끝나 이거? 왜 안 끝나는 거야?
빨리 해!
애덤, 드디어 끝이 보인다.
아, 끝이 보인다.
다 넣었어 이제.
조금만 하면 돼.
몇 개 남았어?
이거 좀 도와줘.
아, 왜 이렇게 많어? 알 수 있어?
아, 3개 남았어, 3개.
세 개 마지막이다. 빨리 넣자. 아, 빨리 만들고 싶어 달고나 커피. 에, 넣자 빨리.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마지막. 마지막이다. 아, 다 넣었다. 넌 봉지만 이만큼이야.
대박. 이거 또 있어, 또 있어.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우와, 되게 많아.
아, 드디어 설탕! 아, 설탕까지 오는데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애덤 빨리 설탕 넣어줘.
설탕을.
설탕 들어간다. 우와, 설탕을.
우와, 여기 봐. 물!
물!
물 2리터. 숟가락으로 제일 먼저 저어볼 거예요.
아까 계산해보니까 커피 보통 400번 젓던데 우린 1000개여서 4만 번 저으면 되거든.
이걸로?
그래, 애덤 젓기 시작!
이걸로 4만 번을?
4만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빨리 저어봐, 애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이거 언제 져 이거 씨.
그걸로 되겠어?
어?
난 짜잔! 두 개로 저어야지. 이렇게 봐.
오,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어, 벌써? 우와.
네, 간다.
애덤, 이걸로 저어야 금방 한다고.
진짜 대박이다.
자, 금방 한다. 이제 39,042번 남았다. 아.
거품기로 되겠어? 요 정도는 돼야지.
우와, 대박이다, 애덤.
<laughs> 해볼까?
빨리 저어봐. 우와, 우와, 완전 금방 될 것 같아.
대박. 오, 대박.
야, 역시 기계가 최고야, 애덤.
오,
우와, 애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젓기가 힘들어. 오, 볼래?
우와, 장난 아니야. 거의 다 된 것 같아.
우와,
좀만 더 힘내, 애덤.
우와, 예,
애덤, 더 빨리!
예. 힘들어.
더 빨리, 애덤!
진짜 뻑뻑해.
더 빨리! 더 빨리, 애덤!
뻑뻑해졌어.
우와, 애덤! 드디어 색이 완성됐어!
우와.
우와! 달고나 완성! 자, 이제 빨리 먹자, 애덤. 달고나 완성됐어. 완전한 갈색이야.
우와, 안 끊겨, 안 끊겨. 우와, 대박. 우와, 역시. 이야, 오, 대박, 진짜. 이게 다 달고나야, 달고나. 우와, 대박. 안 끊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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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진짜 맛있겠다. 내가 한번 먹어볼게. 우와, 애덤! 진짜 달아. <laughs> 이거 우리만 먹기 아까우니까 우리 구독자 친구들한테도 나눠주러 가자. 테리와애덤 테리와애덤 테리와애덤.